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라디오 프로토콜 stack을 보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제 그 MAC layer 위에 있는 RL, RLC, 어, Radio Link Control 어, Protocol layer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radio link control, 어, 이 알엘씨라는 것은 TM, 그 다음에 이제 UM, AM 모드라는 것이 있다고 그랬죠. 이게 핵심적인 어, 그 function이고, 어, 그리고 이 TM, A, UM, 에이엠에 따라서 또 이제 부가적인 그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가 리뷰 해 보면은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티엠은 어, pass by, 그러니까 이 패킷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transparent 모드죠. transparent, 뭐 투명하게, 그렇죠? 그래서 어, 이 RLC header가 없고 그냥 이렇게 그냥 어, 이 데이터가 pass by, 그냥 지나가는 거죠. pass by, 그렇죠? 그냥 쑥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header가 없기 때문에 알엘씨에서 어떠한 operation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UM, 유엠은 unacknowledge, 그렇죠? acknowledge 하지 않는 unacknowledge 모드로 해서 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디피처럼 뭐 이 안에서 에이알큐가 없죠. 그래서 ARQ 없이 어, 뭐 에러가 생겨도 그냥 데이터가 어, 패킷이 drop되고 그렇지만 이 안에서 이제 아주 간단한 어떠한 segmentation, 그다음에 어, reassembly 뭐 그런 function이 있고요. 그건 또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그다음에 이제 에이엠이 바로 이 ARQ, 티씨피랑 아주 비슷하죠. 티씨피처럼 이 에이알큐가 어, 있어서 에러가 생기면은 여기서, 여기서 씨알씨를 이용해서 어, 에러를 correct, 어, 에러를 체크하고 ack나 nack를 보내서 다시 데이터를 잘못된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거. 그래서 어, 이렇게 세 가지의 모드가 있고 세 가지의 모드가 어떻게 쓰이는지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해 드렸는데 좀 더 자세히 어, 또 이번 시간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RLC 모드에 세 가지가 있는데 보시면 이제 transparent 모드, 이 transparent 모드가 어떠한 채널이 사용되느냐 보면은 BCCH, PCCH, CCCH, 그렇죠? 그다음에 이 UM, 어, UM 모드, 아, 그다음에 UM 모드는 DTCH, 그렇죠? 그다음에 AM 모드는 DCCH, DTCH 이렇게 쓰여진다. 자, 그럼 요걸 보고 유추할 수 있겠죠? 우선 이 CC, 그렇죠? 여기 뭐 BCCH, 그리고 CCCH, 이건 다 컨트롤 메시지죠. Broadcasting. 어, 기억나시죠? SIB, System Information을 broadcasting 하는 거죠. 그다음에 paging, 어, 유이가 어디 있는지, handset이 어디 있는지 차, 찾을 때 쓰는 PCCH, paging 메시지. 그다음에 이제 어, common control, 그렇죠? 그래서 아직 handset과 gNodeB가 라디오 네트워크가 어, dedicate하게 서로 일 대일로 이렇게 연결되기 전에 그냥 common하게 모든 handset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메시지, common control 메시지, 어, 그 메시지가 이제 CCCH, 그렇죠? 그래서 이런 메시지들은 아주 사이즈가 작고 어, 그리고 어, 이 알엘씨를 통과하지 않아도 빨리빨리 어, processing 되는 게 낫겠죠. 메시지도 작고 그리고 어, 메시지가 잘못돼서 이 에이알큐가 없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게 주기적으로 계속 쏩니다, 메시지를. 그렇기 때문에 하나 뭐 패킷이 잘못돼서 날아갔다고 하더라도 handset이 다시, 다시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transparent 모드를 쓰는 게 더 어, 좋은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요, 요런 메시지를 이제 컨트롤 데이터 SRB, 그렇죠? Signaling Radio Bearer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스알비 제로가 제로라고 하는데 이 BCCH, PCCH, 씨씨씨에이치를 그래서 이제 컨트롤 데이터, 그렇죠? 그 다음에 이 D, D가 들어가면은 뭔가 dedicated, 그렇죠? 그리고 T는 어, traffic이죠, traffic, 그렇죠? 그래서 이 트래픽 채널은 사용자 데이터가 쓰여지는 거죠. 그렇죠? 이 C는 control, C control, 여기 T는 사용자 데이터, 그렇죠? 근데 D가 또 붙으니까 이건 dedicated, 그렇죠? 그래서 common이 아니라 dedicated. 그래서 어, 뭐 우리가 흔히 우리가 말했, 말했듯이 유엠은 이제 그 voice over IP, 여러분들의 어, voice call이 대부분 이 디티씨에이치를 이용해서 어, 이 UM 모드 그리고 디티씨에이치를 이용해서 이제 쓰여지게 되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요 AM 가면은 DTCH, 여기도 디티씨에이치죠. 그래서 이 사용자 데이터 중에 우리가 말했던 그런 web browsing, 별로 그렇게 delay에 민감하지 않지만 데이터가 정확하게 다 들어와야 된다. 그런 것이 이제 DTCH browsing, web browsing을 할 때, 그리고 voice 뭐 패킷이 조금 어, drop 되더라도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delay가 적어야 된다. 그런 서비스가 바로 이제 이 UM 모드를 쓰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디씨씨에이치라는 게 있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dedicated겠죠. Dedicated Control Channel. 컨트롤 메시지인데 이제 handset과 어, gNodeB, 라디오 네트워크가 연결된 다음에 계속 또 거기서도 컨트롤 메시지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의 컨트롤 메시지는 좀 더 중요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서로 서로 연결된 다음에 컨트롤 메시지가 안 오면은 컨, 컨트롤 메시지 문제가 생기면은 이 handset이 제대로 동, 제대로 동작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전화가 끊기게 되고 아예 네트워크 상에서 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도 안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 AM 모드를 써서 패킷 drop이 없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씨씨에이치는 이 AM 모드를 쓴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디티씨에이치는 user data, 그걸 디알비라고 그럽니다. Data Radio Bearer. 그렇죠? 여기는 Signaling Radio Bearer. 그래서 이렇게 어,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시면은 어, 이 RLC 모드가 더 이해하기 좀 쉽고요.
자, 그러면은 티엠과 UM 어, 행동하는 게 비슷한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에이엠은 우리가 말했듯이 그런 뭐 에이알큐가 있죠. 근데 TM, UM 둘 다 데이터가 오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밑에 layer로 데이터를 보내던가 위에 layer로, layer로 그냥 보내는 것 같죠. Transparent 모드가 그렇다고 그랬죠. 아예 RLC header도 없고 그냥 데이터가 오면은 뭐 이 안에서 하는 게 별로 없고 그냥 쭉 다음 layer로 넘어갑니다. 근데 유엠은 뭔가 다르겠죠. 그래서 뭐가 있을까? 가만히 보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뭐 header를 여기다 generate, generate header를 만들고 그 다음에 segmentation이 필요하면은 그런 segmentation을 만들고 그 다음에 add header를 해서 보낸다. 그렇죠? 그리고 받을 때는 뭐 버퍼에 넣었다가 header를 까보고 header에서 그 segmentation이 돼 있으면은 잘라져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걸 reassembly 한다. 자, 그러면 이 segmentation과 reassembly 요거를 알아야겠죠. 여기서 유엠이 티엠과 다른 점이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어, 이 데이터가 내려갈 때 어, 위에서 어, PDCP 같은 경우는 맥에서 얼마나 큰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PDCP 위, 윗 layer에서는 어, 내가 필요한, 내가 보내는 데이터는 이만큼이야. 그리고 그냥 데이터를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이 RLC 입장에서는 어, 밑으로 보낼 수 있는 데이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라야 되는 거죠. Segmentation. 자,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 이 그림을 보내고 싶은데, 어? 이거, 이거 그림을 너무 커. 보낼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자르는 거죠. 이렇게 퍼즐 모양으로 다 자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보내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내서 받았으면 reassembly. 이걸 다시 다 맞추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 알엘씨에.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 더 디테일한 내용은 그 책도 보셔야 되고 또 뭐 쓰리지피피 document도 보셔야 되는데 아주 간단한 컨셉은 뭐 segmentation reassembly는 이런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제 좀 더 자세히 뭐 이 그러면은 이 BCCH, 이 TM 모드에는 어떤 메시지가 들어갈까? 뭐 어, 그 AM 모드에는 어떤 메시지가 들어갈까? 라고 이제 보면은 어, 우선 transparent 모드, 그냥 지나가는 데이터들, 그렇죠? 지나가는 데이터들 BCCH, broadcasting 메시지, 메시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MIB, SIB 일, 이 다 TM 모드로 갑니다. 그렇죠? 자, P-RATCH, 우리 latch를 공부했었죠? 자, 이 알엘씨까지 올라올까요? 자, 볼까요? Latch 안 올라오죠? RLC layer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알엘씨가 올라오지도 않으니까 뭐 RLC 모드도 없는 거죠. 이 밑에 단에서 해결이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RLC connection request, 이게 첫 번째 이제 RLC 메시지인데 이 RLC, RLC 메시지는 첫 번째 아직 라디오와 유이가 handset이 서로 handshake, 서로 이제 연결이 된 게 아닙니다. 이제 연결하려고 request를 하는 거죠. 보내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common control 채널을 써야겠죠. 아직 dedicated가 아닙니다. dedicated이 아니고 서로 연, handshake 한 게 아니니까 common control, common control 채널을 사용하면은 바로 transparent mode, 그렇죠? Transparent mode를 사용해서 이 메시지를 보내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오케이, request 받았으니까 이거 setup 해. 아직도 연결이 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자, 이 메시지도, 메시지도 당연히 어, 씨씨씨에이치 그리고 씨씨씨에이치니까 RLC TM 모드. 자, 그리고 이후에 다 RLC connection이 다 setup 됐어. Complete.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는 dedicated. 그렇죠? Dedicated common control 채널을 씁니다. 그러니까 AM 모드를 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 나스라는 것은 이제 아스와 나스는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는데 이 나스는 handset과 core 네트워크가 직접적으로 통신하는 내용이고 어, 라디오에서는 이 내용을 까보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그래서 non-access stratum이라고 그러는데 이 메시지 attach request, 그래서 이 PDN connectivity request는 이제 네트워크 그런 어, 뭐라 할까요? core 네트워크의 어떤 user plane 아이피 address를 받기 위해서 이런 역할들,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데 어, 그것은 바로 이 AM 모드를 통해서, 왜냐하면 이, 이 메시지를 못 받으면은 IP address, 아이피 address를 받지 못하고 결국에는 어, 여러분들이 browsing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웹 browsing이나 뭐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attach request 요, 요거를 꼭 어, 성공시켜야 되기 때문에 AM 모드를 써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뭐 이런 이런 방식으로 어, 네트워크가 처음에 handset이 네트워크에 들어갔을 때 이런 메시지들을 받고 이런 모드를 쓴다 라고 아주 좋은 example이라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의 예로 TM 모드는 BCCH, 그렇죠? 그리고 BCH 이렇게 이제 해서 맥으로 가는 거죠. 요, 요, 요 사이가 맥이, 맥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physical layer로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어, 예를 한번 보면은 어, 어떻게 이 TM 모드와 어, 이런 채널들이 같이 적용돼서 그리고 메시지들이 어떻게 같이 적용돼서 어, 흘러가는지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 알엘씨는 LTE 알엘씨와 NR 알엘씨는 똑같냐? 아, 약간의 다릅니다. Design change가 있었죠. 자, 우리가 옛날 다시 이제 엔알이 이 파이브지가 나왔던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latency죠. Latency를 엘티이보다 delay를 더 줄일 수 있는, 그래서 어, 그런 어떤 real time 아주 delay time이 적은 그러한 뭐 어, 공장 자동화나 로봇 로봇 컨트롤이나 아니면 자, 어, 자동차를 어, 운전하는 오토메이션 뭐 그런 것들에서는 아주 delay time이 적어야겠죠. 그래서 그런 작은 delay time을 만들기 위해서 이 엔알에서 이 파이브지에서는 새로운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concatenation이라는 것이 있고 reorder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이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LTE 같은 경우는 이 concatenation은 뭐냐면 segmentation의 반대입니다. 그 알엘씨에서 segmentation 그림 큰 그림 있으면 그거 쪼개서 보냈죠. 자, concatenation은 반대입니다. 어, 위에서 피디씨피에서 데이터가 내려왔는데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 resource 너무 아까운데? 어, 이거 데이터 더 와야 돼. 그래서 기다렸다가 데이터들이 여러 조각이 와서 한 티티아이에 보낼 수 있는 어, 그 데이터에 그 데이터 용량에 꽉 채울 수 있는 그 용량이 되면은 그때 서, 그제서야 맥으로 이제, 이제 이 패킷을 뭉쳐서 보내는 것을 concatenation, 합치는 거죠. 이렇게 예, 합쳐서 데이터를 좀 더 크게 만들어서 맥에게 보낸다. 자, 근데 왜 delay가 생기냐면은 이 RLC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를 이 맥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scheduling 될 때 얼마나 큰 사이즈가 될지. 그래서 이 맥으로부터 이, 이 사이즈를 알기 전까지는 뭐 데이터를 받고 계속 기다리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concatenation을 완벽하게 끝내서 데이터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맥이 안다면은 이, 이 일을 꼭 알엘씨가 해야 될까요? 어차피 맥이 하는 건데 그냥 맥한테 보내주고 맥이 concatenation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알엘씨는 이걸 하지 않는다. 파이브지에서는 이 맥이, 맥이 이 concatenation을 가져갔다. 그래서 delay time이 이런 delay time이 줄어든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reordering, 이것도 엘티이에서는 이 알엘씨가 이 reordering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데이터를 패킷 일, 이, 삼 이렇게 보냈겠죠? 자, 근데 받을 때 일을 받았는데 어, 이가 안 오고 삼이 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 reordering을 해야겠죠. 이게 제대로 안 왔으니까 기다려야겠죠? 기다려서 이가 오면은 얘를 이렇게 이, 이 번을 여기다 놓고 삼 번을 뒤에다 놓고 그 다음에 피디씨피에게 보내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reordering이라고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것도 아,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기다려서 어, delay를 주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 피디씨피한테 보내서 피디씨피가 알아서 reordering을 한 다음에 그거를 그 위 layer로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 reordering도 어, 이 피디씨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function들이 어, 다른 그런 high, high layer나 upper layer로 옮겨져, 옮겨지면서 delay time을 줄였다 라는 것이 이제 어, 이 알엘씨의 파이브지 알엘씨의 다른 점이고요. 그래서 오늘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RLC 프로토콜 layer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상위로 올라가는 피디씨피나 어, SDAP, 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알알씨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내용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어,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